부산의 중심에 또 하나의 새로운 도전이 시작됐습니다. 이곳은 GTR파크골프 창업 매장, 명문골프의 직영설치팀이 직접 설치를 맡은 현장입니다. 정확한 센서 세팅부터 넓은 타구 공간, 완벽한 시야 확보까지 명문골프는 GTR 본사 인증을 받은 전문 기술진이 한 단계 다른 완성도를 만들어냅니다. 파크골프 특유의 감각적인 플레이, 그리고 현실감 넘치는 그래픽으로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차세대 실내 파크골프 환경. 이번 부산 매장은 단순한 설치가 아닌 창업 성공의 시작을 위한 공간입니다. 명문골프는 GTR 파크골프의 공식 직영 설치팀으로 기획부터 완공까지 완벽을 책임집니다. 파크골프 창업의 기준, 대한민국 1등 GTR파크골프 설치 전문 기업 명문골프였습니다.